안녕하세요, 사이클TV 이석주입니다. 저는 지금 2015 KBS 양양 전국 사이클 선수권 대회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은 개인 도로 대회가 있는 날인데요. 지금 기상이 아주 안 좋은 상태입니다. 어떻게 대회는 그래도 계속 진행될 것 같은데요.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그 미디어 오토바이가 준비가 되진 않아서요. 저희가 이제 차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비가 억수같이 오고 있습니다. 일단 지금은 uphill이라서 이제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요. 좀 있으면 이제 내리막이 있겠죠. 선수들이 굉장히 위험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보급 지점인 것 같습니다. 비가 많이 오는 관계로 지금 아주 어려운 상황입니다. 부소치재 정상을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 부소치재 내려가는 길은 굉장히 꼬불꼬불하고 경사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위험한데요. 거기다 이제 비까지 와가지고 더 위험한 상태입니다. 지금 비가 오는 관계로 선수들이 내려가는 장면을 촬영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선수들이 악전고투를 하면서 빗속을 뚫고 지금 달려가고 있는데요. 선수들이 많이 낙차도 하고 DNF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지금 부소치제 정상에 나와 있습니다. 이거 부소치제는 이 코스 중에서 가장 높은 곳이고요. 그리고 바로 아래에는 보급소가 있습니다. 지금 이 엄청난 폭우 속에서 선수들이 악전고투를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선수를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지금 날씨가 지금 굉장히 폭우가 내리고 있는데요.
예.
이 정도 날씨면 지금 어느 정도 되는 건가요?
아, 뭐 상당히 선수는 뭐 춥고 기후가 악조건이니까 상당히 힘든 체력 소모가 많습니다.
네네.
이런 비 오는 날은 또.
아, 예. 이런 경우가 많이 있나요?
예. 도로 경기에는 뭐 가끔 있는 현상이죠.
오늘 1등을 노리고 왔었는데 그래도 어떻게 되든 게임이 잘 풀려서 1등에서 너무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네, 잠시 후 여자 개인 도로 경기가 있는데요. 이 비가 오전보다 더 많이 오는 것 같습니다. 큰일입니다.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예, 크림서울 신진섭 대표님을 뵀는데 여기 어쩐 일이십니까?
아, 저 응원하러 왔습니다.
아, 누구 팀을 응원하십니까?
대구팀입니다.
아, 대구팀이요? 아, 예. 아, 대구팀 저지를 신 대표님께서 디자인을 하셨죠?
네.
아, 아주 멋진 것 같습니다. 그럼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아, 예, 안녕하십니까. 아, 공그리님도 오셨네요. 예, 예. 아, 어떻게 오셨습니까?
놀러 왔어요?
아, 놀러요? 아, 예.
대구시청 오늘 성은이 자전거 타서 성은이 자전거 보고 이거저거 왔어요.
아, 예. 응원하러 왔군요. 아, 예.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 저는 비록 차로 왔지만은 폭우를 뚫고 이곳 부소치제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오전보다 비가 더 많이 오는데요. 이곳에서 여자 개인도로 선수들을 맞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감이 어떠세요?
아, 키로수가 너무 짧아져가지고.
네, 한 바퀴가 줄어드는 거죠?
두 바퀴가.
아, 두 바퀴가 줄어드는 건가요?
네.
네네.
그래서 초반부터 되게 시속이 빨라서 조금 걱정은 했는데 다행히 오늘 컨디션이 좋아가지고 마지막까지.
네. 예, 축하드립니다. 네. 네, 방금 2015 KBS 양양 개인도로 경기가 끝났습니다. 이번 경기는 내셔널 챔피언을 뽑는 경기였는데요. 폭우를 뚫고 이 완주한 모든 선수들이 챔피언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